자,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부모님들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하브루타 뭐 하는 시간일까? 맞아요. 바로 오늘은 하브루타 인터뷰도 할 거예요. 우리 그 전에 재미있는 하브루타 손유희 함께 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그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손유희 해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우와, 진짜 진짜 씩씩한데. 자, 그럼 뮤직 큐!
하브루타 경청. 보아요, 보아요, 친구의 얼굴을. 들어요, 들어요, 친구의 생각을. 느껴요, 느껴요, 친구의 마음을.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경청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 우리 이렇게 경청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본 동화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에치, 감기는 정말 싫어 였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요즘 날씨가 어때요? 그래요. 차가운 바람도 불고 또 때로는 눈도 펑펑 내리는 겨울 날씨죠. 그럼 우리 친구들 요즘에 어떤 옷 입나요? 아, 그렇구나. 그래요. 선생님도요. 엄청 두꺼운 잠바를 꼭 입고 다녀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옷을 왜 입어야 할까요? 아, 그렇구나. 그래요. 감기에 걸리지 않고 또 아프지 않기 위해서는 따뜻한 옷을 잘 입고 다녀야겠죠. 그런데 그러다가도 혹시라도 만약에 감기에 걸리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 감기 걸려본 친구 있나요? 아, 그렇구나. 감기에 걸려보니까 우리 친구들 어떤 느낌이었어요? 응. 어, 그랬구나. 그래요. 선생님도 감기에 걸려본 적이 있는데요. 선생님도 열도 나고 으슬으슬 춥고 해서 아프니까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선생님 생각에는 추운 겨울날 너무 오랫동안 밖에 있지 않고 무엇보다도 손을 깨끗이 자주자주 씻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외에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면 무엇 하면 좋을지 엄마, 아빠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랑 신나게 하브루타 chant 함께 해볼게요. Music cue!
내 생각은 어때? 하브루타 친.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넌 뭐뭐뭐뭐뭐뭐라고 생각해. 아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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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지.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한대요. 우리 친구들 하브루타 할 때 꼭 사용해야 되는 문장 세 가지. 내 생각은 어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그렇구나. 이 세 가지 문장을 꼭 사용해서 함께 하브루타 해봐요. 꼭 해봐요. 자, 그럼 드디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인터뷰가 뭐예요? 그래요. 맞아요. 인터뷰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질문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을 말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어떤 질문으로 인터뷰를 할지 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추운 겨울날 바깥놀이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헉, 우리 친구들 추운 겨울날 바깥놀이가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 다른 친구들이 우리 친구에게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하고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면 다른 친구들이 아하, 그렇구나 하고 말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왜 그렇게 생각하니? 하고 다시 한번 이유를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이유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나는 따뜻하게 입어야 할 것 같아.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몸이 따뜻하면 추워도 감기에 안 걸리기 때문이야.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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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우리 친구들 잘 들리나요? 아까 전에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던 친구의 모습이 어땠어요?
그래요. 바로 마이크를 들고서 친구들 앞에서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고 있었죠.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이렇게 짜잔! 마이크를 들고서 엄마, 아빠랑 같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면 너무 재미있겠죠. 이런 마이크는 이렇게 다 쓴 재활용품을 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도 좋고요. 또는 안 쓰는 장난감 마이크도 괜찮고 이렇게 선생님은 안 쓰는 장난감을 이렇게 붙여서 마이크로 만들어 보았어요. 마이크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멋진 마이크로 만들면 더 좋겠죠. 이렇게 마이크를 가지고서 엄마 아빠와 함께 하브루타 인터뷰 재밌게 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하브루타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